방울토마토나 먹을 수 있는 거 키우려고 하회농원에 왔거든요. 강석이는 매일 아침에 방울토마토를 먹기 때문에 지금 방울토마토 가져갈 애를 찾고 있습니다.
곧게 자란 게 좋으려나?
모르겠어. 애, 애들이 다 좋아 보이네.
넓게 자란 게 좋으려나? 다 좋아 보여.
근데 얘가 좀 위로 이렇게 힘 좋게 자라긴 했어.
곧게. 근데 어 요거 요걸로 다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네.
어.
얘는 초록색이 엄청 많아.
그러네.
초록색 열매가 존나 귀엽게 생겼네.
그니까. 깜찍하네.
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.
두 개 다 사.
어?
두 개 키워.
두 개를?
어. 그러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. 저는 먹을 수 있는 것만 볼 겁니다. 그래서 바질이나 뭐 로즈마리 같은 거, 그런 허브 같은 게 강아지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
Sweet basil?
어, 이 정도면 그냥 바로 먹는 건데?
그냥 먹을 거 사는 건가 보네 그럼.
어, 쇼핑, 그냥 채소 쇼핑. 이천이백 원 싼데? <laughs> 아니, 심지어 실제로 바질 사는 것보다 싼데?
<laughs> 그거 사서
우와, 향 너무 좋다.
바질 스파게티 먹어야겠는데?
어, 그냥 얘는 그냥 쇼핑. 이천이백 원 바질 샀고요.
두 개 사. 아니야?
두 개 키워봐?
걔는 조금해서 몇 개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향이 너무 좋아. 진짜로 엄청 진해.
나도 맡아보고 싶은데?
이, 그러면 이걸로 맡아봐. 얘가 더 진해.
아니 이게 바질인가?
어.
음, 뭐야.
어때?
아니 뭐 여보가 엄청 좋다는데 그런 상상했던 향은 아닌 것 같긴 한데
아, 그래? 딱 한 입 딱 올라오는 그 있잖아.
그런 것 같아.
어.
어, 어. 계속 뿜어 올라와서 여기서 뜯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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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본데?
어. 근데 이 바질이 우리가 요리를 해 먹을 때 여러 장을 해 먹지 않아서 결국은 썩을 거라 하나만 사도 될 것 같아.
음. 아 이거 하나만?
어.
그래.
향이 진한 거로 사고 싶어. 누가 진하니? 다 똑같아 보이는데. 귀여워.
귀엽게 생겼다.
어, 귀엽게 생겼어. <laughs> 얘가 약간 뉴비 같아. <laughs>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로즈마리도 하나 사려고요. 얘는 이천이백 원, 좀 작은 거. 그리고 얘는 사천사백 원, 사천오백 원.
이걸로 골랐어. 사천오백 원짜리. 실한 놈으로다가.
좋아. <laughs> 재밌다.
<laughs>
늙었다, 늙었어. 이제 강석픽.
내 픽이야? 우와.
이야, 그게 얼마야?
가, 이 녀석 얼만지? 만 사천사백 원.
이야, 일단 반값이네. 방울토마토 벌써 따먹을 수 있으니까 바로 집에 가자마자.
두 개 사?
어. <laughs> 나무 대신 방울토마토 사기. 지지대 포함해서 사만 원.
오, 오, 오.
헉? 지지대 포함해서 사만 원을 줬습니다.
이제 먹어봐도 되는 거 아니야?
어, 먹어봐도 돼.
<laughs> 구매했으니까.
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아, 따서 먹어봐.
이거 하나 따볼게.
오케이. 먹어봐. 배 보인다, 배.
달다. 맛있다.
나도 하나 먹.
딱딱.
우와.
맛있지? 맛있지?
와, 자랑스럽다.
맛있다.
내 방울토마토 자랑스럽다. 너무 맛있어서 더 애정 생겼어. 또 쇼핑하러 왔어요. 이건 청양고추입니다. 여기는 방울토마토도 파는데 애들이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그래도 다양한 먹거리들을 팔아요, 여기는. 오, 세 개에 천 원.
바질 이렇게도 팔아.
그러게.
이게 이천 원.
오, 싸네.
어, 그러게. 이거 이천 원이면 비슷한 거 같은데?
어. 얘는 다 뒤져버렸어.
쓰러져서 그래.
청양고추, 민트, 로즈마리, 바질. 와, 크긴 크다.
그러니까.
근데 우리 밭에 딱 맞는 사이즈 같긴 해.
먹으려고 이거?
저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니, 아니. 줄긴 안 돼.
쩡이.
하잖아?
응.
밑에 그거 있어.
그 비닐막 같은 거?
아니, 아니. 그 잔디.
응?
우리 잔디.
아, 오, 그러네.
오, 뽑힌다.
오.
오. 오. 예. 예. 이렇게 여기가 잘 보이지?
어. 아, 이 키마리가 없는데. 너무 무거워서 그런 것 같아.
이거, 어, 이거를, 이게 원래 저 화분에도 같이 엮여 있던 거라 저 기둥으로 몇 개를 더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어. 와, 고수는 우리 진짜 잘 키웠다.
고수.
고수 꽃도 나고.
그니까.
또 안 배웠으면은 바로 옆에다 붙여놨을 텐데.
이쁘라고.
어.
대칭처럼.
어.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니까 내가 볼 때는 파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데.
아, 이거?
그러니까 아니야, 우리가 그냥 이 행동을 하고 있는 게, 이 행위 자체가.
모양이? 아, 그치. 우리한테 파격적이지. 이, 나한테 처음 하는 건데.
어. 오, 얘는 좀 탄탄해 보이네.
얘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해야, 이렇게.
기둥까지 박아버려. 아, 그 두 개를 연결해야겠네.
어, 어. 얘는 튼튼하게 서 있을 수 있을까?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솔직히 뭐 잘 모르겠어.
이, 이 줄기를 이렇게 묶으면 되지 않을까?
나는 삼각존으로 해야 되지 않나 생각했어.
이렇게?
어.
그러면 부족하네? 바가? 그치? 이렇게 하면 더 단단하지. 이렇게 해서
어. 그렇게 해서 묶어버리면.
이걸 더 사야겠네, 그럼.
어, 그래. 해봤어야 알지 뭐. 그 다음에 위에 머리 묶듯 묶으면 되지 않을까.
응, 응, 그니까. 이런 느낌?
어.
이러면 엄청 튼튼하지. 이, 이거 더 썼어야 되네.
그러게.
이거, 이거 하려면 꽤 많이 필요하네.
꽤 많이 필요했었네.
얘네 파들도 결국 그 기둥이 필요할 것 같아서.
응, 맞아. 그래서 기둥 필요한 애들이 거기에 몰려 있어야 될 것 같아.
응, 기둥끼리 옆구리.
저 고수는 뽑기 좀 그렇잖아. 우리가 처음 키운 작물인데 꽃도 자라고.
우리 자식을 어떻게 뽑아?
민트들은 요 앞쪽에 놔야 될 것 같아.
여기 이렇게?
어, 그래야 그나마 먹을 것 같아. 안 그래도 안 먹고 싶은데. 로즈마리는 뒤쪽에 해도 되고.
아, 얘네들이 앞이고 얘네 얘가 뒤에?
어, 민트들, 어. 어. 강순이랑 쩡이가 로즈마리 좋아하는데. <laughs> 거기 강순이가 씻싸던 데때.
음, 어쩔 수 없다.
<laughs> 무슨 냄새 나?
어. 근데 이제 로즈마리 향으로 바뀌겠지?
그치. 오, 완전 텃밭이야. <laughs> 애들 안 죽겠지?
죽으면 뭐 별 수 없는 거죠.
농사도 치트키 썼다. 우리가 처음에 씨앗 뿌리는 걸 생각해보면 진짜 얘네들 대단하다.
응.
거기서 어떻게 살았지?
<laughs> 더 넓, 넓은 데로 옮겨주니까 니들 열심히 커라잉. 넓은 데서.
그게 더 행복하지 않을까?
더 행복하지 않을까? 저 화분에 갇혀있는 것보다야?
응. 진짜 반려식물 입양해온 거야.
그러니까.
근데 겁나 학대당해.
지금?
아니, 우리가 막 따먹을 테니까. 아, 민트 향이 엄청 좋아.
민트 향이 너무 좋아 진짜.
그리고 로즈마리 향도 지금 막 올라와. 우와, 사만 원으로.
어, 총 사만 원 들었지 오늘.
어. 이, 이거 꼭지까지 따야 되지.
그 상품들은 그렇던데.
우와, 엄청 잘 따져.
아니, 어, 생각보다 많네. 오, 꽤 많은데? 그것만 따면 돼. 마지막 하나만 따면 되겠다.
응.
마지막 하나. 와. <laughs> 대박.
<laughs> 이 꼬질꼬질이 냄새 맡는다. 코 실룩실룩. 응, 이것 봐. 쩡이야, 바질 딴 거. 안 봐줄 거야? 아. 수확한 바질잎을 씻어가지고 키친타올 위에 올려주고요. 이것도 수확한 방울토마토인데 얘를 살짝 데쳐서 생바질 토마토에이드를 만들 겁니다. 얘를 십 초 정도 삶아주고 그다음에 껍질을 벗겨가지고 설탕에다가 그냥 청으로 만들면 끝입니다. 십 초에서 십오 초?
껍질이 아주 쉽게 이렇게 톡 벗겨져요. 바질잎을 올려주고 이제 여기 위에 설탕을 뿌리면 끝입니다. 골고루 뿌려주면 돼.
많이?
그냥 얕게, 잘리게, 그냥 토마토만 적셔지게. 됐어. 이제 즙이 나오면 끝. 방울토마토가 너무 자랐어. 강순이 막 뜯어먹어. 강순이가 로즈마리를 좋아해서 로즈마리를 그냥 지나칠 리 없는데. 근데 저기다가는 뭐 심지? 이만큼 심어도 좋아하니까 더 많이 심을 수밖에 없어요. 청양고추는 여기가 부러져가지고 그래도 새로 그냥 임시방편으로 심어놨지만 사실 고인이십니다. 아니 고식입니다. 고식. 식물이니까 그거에 맞을까? 아무튼.